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미니가 큰일 났다. 미니를 도와줘야 돼. 바나나는 지금 없지만 좋은 게 있지. 미니 미니!
어, 왜?
미니 미니!
<laughs>
말, 시,
아, 오늘 외국인 친구가 올, 온다고 했는데 왜 안 오지?
Hello.
어?
What's up, man?
<laughs>
한국말 잘해요. 맛있는 거 해준다면서요.
네, 철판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해줄 거예요? 따봉.
<laughs>
무슨 철판 아이스크림 해줄 거예요?
바나나.
바나나 재료 갖다 주세요.
아까 나야. 어, 어디지 바나나가? 안네. 어딨지? 없다! 큰일 났다.
지금 미니가 큰일 났다. 미니가 큰일 났다. 미니를 도와줘야 돼. 바나나는 지금 없지만 좋은 게 있지. 미니 미니!
어, 왜?
미니 미니!
<laughs>
너를 위해서 새로운 걸 갖고 왔어. 바나나킥!
왜?
바나나 대신 바나나 킥으로 철판 아이스크림을 외국인 친구한테 만들어주면 돼.
네, 알겠어.
미니 철판 아이스크림 해줄 수 있어요?
네. 네.
오, 이 바나나 킥으로 철판 아이스크림. 과연 이 바나나 킥으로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었을 때 어떤 맛이 날지.
어, 가보겠어요.
네. <laughs> 어, 네. 어, 답답했는데.
<laughs>
네. <laughs>
이거 진짜 머리예요, 이거.
네, 이거 리얼, 네, 진짜 머리입니다. 네. 지금 바나나가 없으니까 바나나 맛나는 철판 아이스크림이 될지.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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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네, 이 미니언즈와 함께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려줘.
세팅을 하시죠. 하나, 둘, 셋!
어.
짠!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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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됐어? 어, 변신이 잘못됐어. 다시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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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 잘못됐다 나왔습니다. 오, 이렇게 나왔는데 바로 바나나 맛이 진짜 날지 궁금해요. 지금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바나나킥 누, 누르세요.
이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네, 스피드가 필요합니다.
미드, 미드, 이거 빨리 와.
네.
이.
네, 너무 많이 누르지 마세요. 저번에 너무 욕심 부려가지고 망했잖아요.
아.
과자 두 개 정도 넣고 바나나킥 좀 넣은 다음에 바로 하시죠. 휘핑크림 들어가고요. 오, 어, 휘핑크림이 어, 얼었나? 우유 조금 넣고.
네, 저거, 저거. 연유.
네, 연유는 너무 많이 넣으니까 그때 액체괴물이 돼버렸어요. 그때 너무 많이 넣으니까 안 되더라고요.
됐다.
네, 됐습니다. 오, 스피드입니다, 스피드. <laughs> 네, 마리아가 좀 해줄게요. 어? 오, 벌써 얼었어요. 오, 와, 바나킥.
어, 냄새 봐. 이 부드러운 치즈하고 같이 이제 이제 나와서 하는 거죠. 여러분, 이거 봐봐. 우와, 우와.
저, 저.
어, 잠깐만요. 밑에 벌써 얼어가지고. 우와, 우와, 진짜 강력합니다. 강력해. 우와. 어, 이, 이거를 같이 모아야 됩니다. 우와, 엄청 잘 오는데요? 엄청나, 엄청나게 얼었습니다.
얼렸다.
얼렸죠?
네.
이거 펴볼까요, 이제?
네. 저거 한 개.
잠깐만요. 지금 밑에가 꽝꽝 얼었어요, 지금. 와, 과연 어떤 맛이 날지. 색깔은 엄청 이쁜데. 그쵸? 어, 된 거 같죠? 벌써 온 거 같아요.
어, 올렸어.
와, 얼, 얼렸어요, 벌써. 와! 와, 와!
올렸어?
왜, 대박이야, 대박. 아, 어떨 것 같아요? 성공할 것 같아요?
네. 진짜, 오!
와, 된다, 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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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엄청난, 엄청난 파워입니다. 지금 엄청나게 얼었어요. 와, 와, 밑에가 지금 얼어가.
저,
우와, 우와,
오! 조심, 조심!
와, 와, 여러분 보시죠. 완전 대성공입니다. 완전 대성공.
조심, 조심! 조심!
오,
조심! 조심!
여러분, 와, 롤이 진짜 뭐, 진짜 예쁘게 됐어요.
조심!
세게 해야 돼요. 완전 꽝꽝 얼었어요. 역시 힘이 엄청 좋네요. <laughs>
예! 오!
오, 죄송해요.
아!
아, 역시 미니 사이즈 맞게 미니, 미니, 미니가 됐네요.
아!
미니, 미니.
<laughs>
한번 먹어볼까요? 바나나 맛이 나는데?
바나나만 나오고 시험만 나도.
와, 맛있다. 와우.
어, 어, 바나나, 어, 어, 바나나 만든다.
그쵸? 바나나 쿠키 맛 나죠?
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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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 맛있어요. 바나나 맛 나죠? 어, 진짜 맛있네요, 여러분. 어, 대성공입니다. Hello, me.
<laughs> 내가 없어. <laughs>
음, 바나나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네요. 완전 대성공입니다. 진짜 이 조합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바나나 킥하고 초코다스하고 섞으니까 부드러운 맛하고 바나나 맛하고 진짜 맛있게 되는 것 같아요. 와, 여러분들도 한번 요번에 또 해보시기 바랍니다. 화요일은 뭐죠?
철판 아이스크림.
철판 아이스크림.
저 월요일.
그럼 다음에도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우유를 얼려서 따단 따다단. 이것도 도전인가요?
봐봐요.
싫어요. 우와! 저거 저거 보여줄게요.
와, 진짜. 와, 맛있겠다. 어!
아, 안 돼.
여러분 구독해주세요.